유통기한과 상관없는 식품 열한 가지. 유통기한 제도는 정말로 혼란스럽다. 제품에 따라 판매일, 제조일 등 유효일이 제각각인 것도 문제거니와 표시된 기간이 실제와 먼 경우가 태반이다. 그 결과 유통기한 개념을 잘못 이해한 소비자들이 멀쩡한 음식을 버린다. 사실 유통기한은 음식에 관한 안전기간 표시라기보다는 제조업체가 권장하는 소비기한에 대한 안내사항이다. 그런데 아예 상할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식품도 있다. 유통기한이 표시돼 있어도 그 날짜와 무관하게 반영구적으로 보관하고 먹을 수 있는 식품들이다. 절대 상하지 않는 음식들을 평생 아니면 적어도 먹어 없앨 때까지 보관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유통기한 식품위생법은 유통기한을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되는 기한으로 고시하고 있다. 법에 따르면 유통기한은 식품의 제조 가공업자가 제품의 원료, 제조 방법, 유통 방법 등을 모두 고려해 실험을 진행한 후 설정하고 식품의약품안전청장에게 보고해야 한다. 보통 식품회사들은 이 같은 실험으로 얻은 유통기한에 안전계수 영 점 칠을 적용해 칠십 퍼센트로 실제보다 짧게 설정하고 있다. 일. 꿀. 꿀은 반영구적이 아니라 정말로 영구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 색깔이 변하고 단단해지는 사례는 간혹 있지만 그래도 먹는 데는 문제가 안 된다. 뭉친 꿀은 따뜻한 물에 녹여 먹으면 된다. 이. 쌀. 쌀통에 먼지가 아무리 수북이 쌓여도 그 안에 있는 쌀은 아무렇지도 않다. 쌀 종류와 상관없이 다 해당되는 사항인데 현미만 예외다. 기름기가 비교적 높은 현미는 오래되면서 고약한 냄새를 풍긴다. 진공포장으로 벌레를 방지하자. 삼. 백식초. 화이트 비니거라고 부르며 옥수수로 만든 식초이다. 백식초를 대량으로 사는 것은 낭비가 아니다. 절대 상하지 않으니까 말이다. 샐러드 드레싱, 반찬, 첨가물, 또 세정제로도 사용할 수 있는 백식초는 많을수록 좋다. 사. 바닐라 농축액. 순수 바닐라 농축액은 알코올로 제조된다. 따라서 아무리 오래돼도 그 맛과 신선도는 변하지 않는다. 약간 비싸더라도 바닐라 농축액을 살 때는 순수 농축액인지 꼭 확인하자. 오. 소금. 가공소금, 바닷소금, 코셔 소금 등은 평생 신선하게 애용할 수 있다. 육. 옥수수 전분. 옥수수 전분을 오랫동안 보관하려면 시원하고 건조한 곳에 밀봉하여 두자. 자주 이용하는 식품이 아니므로 장기 보관이 가능하다는 사실이 다행이다. 칠. 설탕. 관건은 신선도가 아니라 굳지 않게 하는 것이다. 설탕이 절대 상하지 않는 이유는 박테리아 생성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밀봉된 상태로 벌레와 습기를 방지하자. 팔. 양주. 병에 남은 럼을 급하게 마시려고 할 필요가 없다. 시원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만 잘하면 된다.
아주 오래되면 향만 약간 잃는다. 하지만 보통 사람이 감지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다. 구. 건조된 콩. 건조된 콩은 무한 보관이 가능하다. 요리에 사용하려면 물에 불리느라 시간이 좀 소요되지만 영양가에는 아무 훼손이 없다. 십. 인스턴트 커피. 밀봉이 안 된 상태에서도 냉동고에 넣어만 보관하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십일. 메이플 시럽. 인스턴트 커피와 마찬가지로 언 상태로 유지하면 영원히 보관 가능한 식품이다. 팬케이크 애호가라면 꼭 시도해보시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